잠언 29장 22절부터 27절 끝절 말씀까지입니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분하여 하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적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맹세함을 들어도 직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정직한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우리 신앙생활이 평화를 얻는 삶이라는 것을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가정에서 어떻게 평안을 얻어야 될까 하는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평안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일이 있는데 그 몇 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언어를 조급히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20절에 사실은 나옵니다마는 이 언어 사용, 우리가 대단히 신중해야 된다는 것을 잠언을 통해서 몇 차례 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사람이 생각이 경박하게 되면은 자진해서 먼저 말하게 되고 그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어떤 일을. 그러니까 이게 좀 신중하게 진지하게 좀 숙고도 해보고 고민도 해보고 또 여러 가지도 번민도 하면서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됨에도 그렇지 못하고 빠르단 말이죠. 결정이 빠르고 말하는 게 빠르고 그래서 실수가 많아지게 되고 결국 그 실수가 많아짐으로써 나타나는 결과들이 절대 평안을 얻는 결과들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러므로 평안하려면 언어를 조급히 사용하지 않아야 평안을 얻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해놨는데 이게 수습이 안 되고 또 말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힘도 들게 되고 또 그래서 지치게 되고 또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많은 시간과 물질이 들어가게도 되고 이렇게 됨으로써 평안을 얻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가 대단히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어를 잘 사용하라. 그러니까 언어를 잘 사용하려면 많이 생각해보고 숙고하고 진지하게 고민도 해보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고 그래서 가장 최선의 방법, 최선의 길을 택하고 그때 이제 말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분노를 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22절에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 그랬죠. 그러니까 평안하려면 분노를 억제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분노와 혈기에 사로잡혀 가지고서 이웃에게 큰 화를 초래하게 하고 그것이 결국 자기에게도 그 영향이 미치게 됨으로써 결국 시끄러워지고 복잡해지기도 하고 또 이것이 아주 자기 자신을 평안하지 못하게 하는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분노를 참을 수 있고 억제할 수 있는 것, 그것이 평화를 찾는 또 두 번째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필요하죠, 대단히. 그러니까 자기를 다스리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생각을 다스리고 화를 다스릴 수 있는 것, 그것이 평화를 얻기에 아주 중요한 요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교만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23절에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는다 했어요. 이것은 예수께서도 이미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스스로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 오히려 이런 마음으로 생활을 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지혜가 있다면 정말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 속담에도 맞은 사람은 두 다리 쭉 펴고 뻗고 자도 때린 사람은 이렇게 편안하게 못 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지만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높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는 것이 좋을 수 있을 것 같게 그렇게 생각되기도 하겠습니다만은 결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낮출 때 오는 거예요. 평안은 예수께서 자기를 낮추실 때 예수의 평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자기를 다 버리고 차라리 욕심을 버리고 모든 걸 다 버릴 때 정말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욕심 때문에 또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평안을 잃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아주 중요한 지혜라는 사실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느냐 하는 내용이에요. 그것이 이제 26절 25절, 26절 뭐 이렇게 얘기 내용이 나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가 하는 것. 이게 평안을 얻는 대단히 중요한 요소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 불안하냐? 왜 불안하고 왜 무섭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평안을 얻은 사람, 그 평안을 얻은 사람들을 보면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런 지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거나 무섭지 아니하고 정말 평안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순교를 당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또 옛날에 그런 기독교 역사상의 그런 이야기들, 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들을 듣거나 또 책을 통해 읽으면 정말 그 죽음 앞에서 초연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의 모습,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한, 성경에도 나오죠. 그렇게 스데반 집사가 죽음 앞에서도 그렇게 기도하면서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불안하거나 두렵거나 무서워하지 않은 그런 역사를, 그런 일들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그 죽음 앞에서 그렇게 초연하고 평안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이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안이 능력인 것은 정말 그렇게 평지풍파가 일고 그런 환난이 오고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정말 평안만 붙잡고 평안을 정말 유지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근거가 되고 또 그 힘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는데 결국 불안 때문에. 그래서 시편에는 나의 영혼아 잠잠하고 평안하라는 거예요. 어찌하여 불안하느냐 하고 그렇게 시편 기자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평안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평안을 얻으려면 몇 가지의 선행되어야 될 조건, 지혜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를 너무 조급히 사용하지 마라. 그 다음에 분노를 꼭 억제해야 된다. 그 다음에 교만하지 마라. 그 어떤 일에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절대 의지할 수 있느냐? 그러면 평안을 얻을 수 있다. 어떤 일을 만나도 평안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평안을 얻는 것이 영적 생활이고 그 영적 생활은 평안을 얻고 살고 평안으로 그렇게 일관되어야 하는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몇 가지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일평생 정말 평안한 영적 생활, 육체가 평안해서 평안한 것이 아닙니다. 육체는 지금 얼마나 힘든 일을 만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생각이 복잡하고 터지는 일마다 복잡한 일만 터지고 있고 이게 도대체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 심령이 평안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그 역사들을 또 능히 이기고 또 하나님의 힘으로 해소할 수 있다 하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평안을 소유하고 평안을 확보하고 그 평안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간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육체가 사는 날 동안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평안, 예수께서 평안을 너에게 준다고 말씀하시고 그럼 내 평안을 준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허락하신 평안을 어떻게 하면 일평생 유지하고 보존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유지하고 보존하기 위한 몇 가지 내용을, 또 중요한 내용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일평생 평안한 사람, 평안을 유지하고 그 평안을 지속할 수 있는 거룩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